8월 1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가 1.31, 코스닥이 1.22 상승 중입니다. 제가 오늘은 장중에 방송을 촬영하는데요. 먼저 PBM 소식을 살펴보시죠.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주주님께 드리는 글, 주주님들께 알려드립니다. 당사는 지난달 말 자가면역 질환 치료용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를 미국 주요 PBM 가운데 한 곳의 공보험 시장에 선호의약품으로 등재하기 위한 리베이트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다만 상대방과의 계약에 따라 업체 등 보다 자세한 사항은 후속적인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주주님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당사는 현재 다수의 PBM사들과 협상을 진행 중에 있으며 회사의 전략에 부합하는 채널과 협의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면서 연내 미국 인구의 40%를 커버하는 보험시장에 유플라이마를 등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김영기 부회장이 언급을 했었죠. PBM 등재 걱정하지 마라. 이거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현재 협상을 하고 있는 것이다. 등재를 못한 게 아니라 안 하면서 현재 가장 최적의 볼륨감, 즉 수익성을 갖춰나가기 위해서 협의 중이다. 그거에 대한 부분이 오늘 나왔다. 추가적으로 추후에 다른 PBM사들과도 협상 중이다라고 언급을 했죠. 근데 끊임없이 언급을 했죠. 공매도 알바들입니다. 알바들. 나와서 PBM 등재 안 될 거야. 주가는 가망이 없어. 3, 4합병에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어. 이런 그지 같은, 되지도 않는 썩어 그지 같은 애들의 알바는 쓰레기통에 버려버리세요. 자, 먼저 주가의 흐름을 좀 잠깐 살펴보시죠. 주가가 흐름이 좀 바뀔 수 있는 분위기가 감지가 돼요. 보시면 셀트리온이 오늘 3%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3.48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워낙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제가 언급을 드렸죠. 20만원, 19만원 여기를 강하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돌파하느냐, 추세에 대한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PBM 등재 무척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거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당연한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이유는 뭐냐 하면 미국은 재정 적자이고요. 기본적으로 유효성은 동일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고농도 유플라이마를 쓰지 PBM에서 채택하지 않을, 특히 공보험에서 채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시간을 끌었었을 때 끊임없이 얘네가 나와서 제 방송에 와서도 알바들이 많이 나와요. 제가 차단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와가지고 끊임없이 아니야, 그지 같은 회사야, 안 될 거야, 주가가 뭘로 봐서 바닥에 있다고 생각을 해. 또는 이제는 3, 4합병 갖고 얘기할 겁니다. 뭐 서대제라고 해요. 제가 존경하는 기업인이에요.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기업인이고 존경하는 회장님이에요. 이 주주로 있는 이상, 그리고 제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 목소리 보시면 에너지가 넘쳐나잖아요. 그분도 에너지가 많이 넘쳐나시죠? 다만 최근에는 연세가 많이 계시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우리는 1차 목표. 제가 분명히 언급을 드렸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께서, 대부분의 모든 분들께서 수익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그게 이 방송을 처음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해드렸던 약속입니다. 주가는 아직 15만원, 역사상 최저 수준에 있어요. 중요한 건 흐름의 기준점, 어느 순간 흐름은 바뀐다. 헬스케어는 오늘 1.52, 제약은 2.48이에요. 자, 발표는 헬스케어에서 했는데 셀트리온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3.3 조금 빠졌죠? 자, 그럼 2차전지 흐름을 볼게요. 2차전지는 0.95 약보합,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BM 4.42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에코프로를 볼게요. 에코프로는 6.63. 자, 요거 물량을 소화하고 갈 수 있을까요? 저는 끝났다고 보고 있다. 이유는 이미 수차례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 자금줄이 셀트리온으로 올 수 있는 시기를 저는 기다려봅니다. 그리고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이거 다시 상승 나온다고 쳐다보시면 안 돼요. 거듭 언급드렸지만 이게 윗꼬리를 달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상승이 나오면서 이미 시그널이 나왔어요. 이건 포스코 퓨처엠이잖아요. 에코프로 BM을 볼게요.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죠. 이 슈팅이 나온 다음에 마지막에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여기서 윗꼬리를 달고 거래량이 터졌다. 그리고 임원들이 매도가 나왔다. 여러 가지 시그널이 많이 잡히고 있죠. 요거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갈까요? 아, 개인들은 갈 수 있을 거야. 이때도 갔거든. 이때도 갔거든. 가니까 또 들어온다. 그래야죠. 그래야 개인이지요. 안타까운 금융교육에 대한 절실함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얘는 다시 고점을 뚫을 거예요. 시기를 두고 포스코 퓨처엠 2차전지 전 섹터가 고점을 뚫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동안에 많이 달려왔기 때문에 계속 일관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한 타임 쉬어줘야 된다. 그게 정상적인 상황이다.